자, 91번. If you write the way you speak. 너가 쓴다면 그 방식으로, 여기도 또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고요. 그래서 너가 말하는 그 방식으로 네가 글을 쓰면 it would be awkward one. 그것은 어색한 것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if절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고 여기서의 it은 너가 쓰는 글을 뜻하는 거가 되겠죠. 그 글은 굉장히 이상한 것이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92번. 자, once your identity becomes known to a single company listed in your cookie file. 좀 문장이 기네요. 그죠? 자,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once 절이고요. 그러니까 일단 뭐뭐 하면. 자, 그래서 너의 신원이, 너의 신분이 알려지게 되면, 여기가 이제 become pp 수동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하나의 회사에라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뭐에, 근데 이제 싱글이 들어가면서 하나라도 정도의 의미가 돼요. 그래서 하나의 회사에라도 알려지게 되면. 자, 그런데 listed는 여기서 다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pp가 되겠죠? 그래서 너의 쿠키 파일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런 거 보면 크롬이나 쿠키 파일이지. 너의 쿠키 파일에 목록으로 되어 있는 하나의 회사에라도 너의 신원이 알려지게 되면 any of the others, 자, 그 다른, 여기에서는 어떤 회사라도, 여기에서 이 others는 회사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머지 그 다른 회사의 누구라도 어떤 회사라도 아마 알게 될 것이다. Who you are, 너가 누구인지를. 여기는 이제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목적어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계사절이 아니라 간접 의문문. 그러니까 의문사 해석하고 끝을 지로 who you are, 너가 누구인지를 다른 회사들도 어떤 회사라도 알게 된다. Every time you visit their site. 그래서 너가 그들의, 여기 that 하나 생략돼 있어요. 너가 그들의 사이트에 방문하는 매번 매번 너가 누구인지를 그들은 안다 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이게 참 보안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누군지 다 알아버리게 된다는 얘기야. 자, 93번. An expert recommended. 한 전문가는 that절을 권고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목적어, 명사적 용법이 되겠죠? 자, others get more than 60 minutes of moderate to vigorous physical activity each day. 자, 근데 여기는 이제 should가 생략돼 있는 거고요. 앞에가 주장, 제안, 요구, 명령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권유형 가정법.
이 되어서 뒤쪽에 따라 나오고 있는 that절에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는 권고합니다. 그러니까 의사겠죠, 의사. 성인들은 60분 이상의 적절하거나 격렬한 신체적 활동을 매일 가져야 한다라고. 얘가 동사예요. 가져야 한다라고 권고합니다. 그러니까 운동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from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from moderate to vigorous 하면은 적절한 거로부터 격렬한 것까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좀 이제 해석이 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의역을 해야 돼요. 적절하거나 아니면 격렬한 신체적 활동을 가져야 한다. More than 60 minutes, 60분 이상의. 자, 94번. 자, Mercedes-Benz ad showed one of their cars being crashed into a brick wall. 자, 멀세데스 벤츠의 광고는 ad가 이제 광고라는 뜻이죠. 자, 보여줬습니다. 그들의 차 중에 하나를. 원래 실제적으로 얘는 얘가 동사고 목적어는 이거예요. 동명사 목적어고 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인데 그냥 후치수식으로 가도 돼. 자, 그래서 그들의 차 중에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명사 다음이니까 꾸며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being crashed 수동이지, 수동. 그래서 충돌되어지는 자동차. 벽돌 벽에 안전검사 동안 벽돌 벽에 부딪혀지는 그들의 차 중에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The way it withstood the impact revealed that. 자, 그 방식은 여기가 주어고요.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고 명사 다음이니까 당연히 수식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근데 여기에 이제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래서 그것이, 여기서 그것은 자동차겠지, 자동차. 이 광고에 나온 그 자동차가 그 충격을 견뎌낸다. 견뎌내는 그 방식은 that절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에 Energy absorbing construction could save life. 그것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구조가, 자, 여기는 이제 합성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energy absorbing, 에너지를 흡수하는 구조. 요거는 이제 뒤에 사과에서 배워 이런 건 구조가 목숨을 살릴 수도 있다. 이라 그럴게요. 목숨을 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 95번. <clears throat> 자, he lives in that house by himself. 그는 그 집에서 혼자 삽니다. 96. The patient stood up on his own. 그 환자는 on his own, 스스로 일어났습니다.
97. I'll finish this for myself. 나는 이것을 끝마칠 것이다. 스스로. 자, 98번. It's not the movie star why I watch the movie. I like the movie itself. 자, 여기에는 is what. 그래서 이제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은 영화 배우가 아니다. 뭐가? 왜 내가 이 영화, 그 영화를 보는지는 그 배우가 아니다. 나는 그 영화 자체를 좋아한다. 자, 99. To exchange a few words with him is in itself a privilege. 자, 여기는 to부정사 주어를 사용을 했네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자, 그래서 그 모든 표현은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끝나야 됩니다. 그와 몇 마디 말을 그러니까 몇 개의 말은 이상하죠. 그러니까 몇 마디 말을 교환하는 것, 그와 약간이라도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영광입니다. 100번 I need a private room for myself. 자, 여기에서는 스스로라고 해석하면 좀 그렇고요. 나 자신을 위한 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개인적인 공간이 필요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자, 101번 Cindy began writing stories at an early age to draw attention to herself in such a large family. 자, Cindy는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들을 이른 나이에, 이른 나이에. 자, 여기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자, 그러니까 to draw attention to herself in such a large family. 그러한 대가족에서 그녀 자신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른 나이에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자, 102번. 자, 우리 모두는 자, 성공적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성공하기를 원한다는 뜻이겠죠? In our chosen career. 여기는 전치 수식해 주는 거고요. 우리의 선택된 직업에서. 자, 특히나 especially if this involves a business we have set up ourselves. 자, 여기는 that 하나가 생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that절은 당연히 이렇게 꾸며야겠죠. 명사 뒤니까. 그러니까 we have set up ourselves 하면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었다. 여기 ourselves는 목적어가 아니에요. set up에. 강조용법이야. 강조용법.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설립했다. 여기는 현재 완료고요. 설립한. 그러니까 사업과 관련이 있다면. 그러니까 특히나 이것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만든 사업과 관련이 있다면. 그렇지. 뭐 자영업을 하든지 간에 회사를 하든지 간에 했으면 성공하기를 원하겠지. 그죠?
자, 103번. 자, I'll loan you any book you need. 자, 여기에서는 여기 that 하나가 생략이 되어 있고요. 자, loan 사형식 동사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갑목에게 직목을 빌려주다. 근데 여기 이제 꾸며야겠죠. 명사 뒤니까 너가 필요로 한다. 너가 필요로 하는. 자, 그 다음에 이 any라는 단어가 어떤 뭐뭐라도 라고 해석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책이라도 너에게 빌려주겠다. 너가 필요로 하는 어떤 책이라도 너에게 빌려줄 것이다. 자, you'll never see another like him. 자, 여기에서는 이 another가 명사로 사용이 됐죠. 너는 결코 어떤 자, like 뭐뭐와 같은이라고 해석해야 되니까 그와 같은 다른 사람은 결코 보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another가 another person. 그와 같은 다른 사람은 보지 못할 것이다. 자, 105번. 자, all I need is some rest. 여기서는 이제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고요. 그래서 뭐 all. 여기서는 명사, 모든 것이라고 해석해 줘야 돼요. 자, 여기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I need로 that절은 끝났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약간의 휴식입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자, 106번. A perfect human being is not one who survives in natural competition, but one who is cultivated by society. 자, 완벽한 인간은, 자, 이럴 때 one은 여기서 사람이라고 해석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 여기는 not A but B 구문이 들어간 거지. 그 다음 who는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관계사절이 돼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완벽한 인간이란 who survives in natural competition, 자연 경쟁 속에서 생존하다, 생존한 사람이 아니라 자, 사회에 의해서 양육되어진, 양육되어지다, 양육되어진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겠죠? 그래서 완벽한 인간이란 자연 경쟁 속에서 생존한 사람이 아니라 사회에 의해서 양육되어진, 즉 길러진 사람이다. 자, 107번. 여기선 show가 사형식 동사로서 사용이 됐고요. 그래서 갑목에게 some others. 자, 그 남자 판매원은, 세일즈맨은 나에게 몇몇 다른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others가 명사죠. 자, 그러나 all were too expensive. 모두 너무 비쌌습니다. 자, 108번. In order to be, in order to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표현이죠. 다음 be successful 하면은 성공하다. 자, 어떤 사업에서라도, any는 어떤 라도, 어떤 사업에서 어떤 사업에서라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 there has to be happy customer. 자, 존재 구문이죠. 여기가 동사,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자, 명사 뒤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또 꾸며야 되겠고, 자, willing to buy, 기꺼이 사려 하다. 기꺼이 사려 하는 행복한 고객이 있어야만 한다. 존재 구문이니까 있다. have to, 있어야만 한다. 그래서 어떤 사업에서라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꺼이 사고자 하는 행복해하는 고객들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물건을 팔겠지. 자, 109번. 자, we surrender under no circumstance. 자, 여기 표현에서는 부정어가 no가 여기 있죠? 그럼 이제 no가 들어가면 여기는 any로 생각하고 여기를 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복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 아래에서 라도, any는 라도까지 들어가니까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는 항복하지 않는다. 자, the agreement is for no fixed term. 자, 여기도 어떤 any로 이쪽에 해석하고 여기를 부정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합의는, 그 동의는 어떠한, 자, fixed 이렇게 전치수식이야. 그러니까 고정된 기간 또 for 뭐뭐 동안, 어떤 고정된 기간 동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고정된 기간 동안의 합의가 아니란 얘기죠. 자, 111번. 자, she gave him what she had. 그녀는 그에게 주었습니다. 여기 give 동사가 4형식이죠. 갑목에게 직목을. 그래서 그녀가 가진 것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Not what he needed. 그가 필요로 한 것이 아니라. 자, 112번. Nothing worth doing. 자, 여기에서는 worth doing. 할 가치가 있는 이라고 해석하는데 이렇게 후치 수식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가 이제 수동태가 되겠죠? 자, 할 가치가 있는 어떠한 것도 되어지지 않는다. 자, not이 여기 붙어 있지만 동사를 부정해야 되니까 되지 않는다. 완벽하게, 처음에 완벽하게 되지는 않는다. 자, 113번. 자, with no는 without, 뭐뭐 없이라는 뜻이라 그랬죠? 자, 그러니까 기후회담은 끝났습니다. 어떤 중요한 중요한 영역에서의 합의 없이 기후회담이 끝났다. 자, 114번. 자, nobody needs a smile so much as those who have none left to give. 자, 여기는 약간 의역을 해야 되는 표현인데요. 먼저 as as 원급 비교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앞에 as는 매우라고 해석해 줘야 되고 뒤에 as는 뭐뭐처럼, 만큼.
그 다음 those who는 뭐뭐한 사람들. 자, 그러면 nobody need a smile. 자, 여기도 any로 해석하고 여기 동사를 부정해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미소를 매우 많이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 근데 누구만큼? As those who have none left to give. 자, 여기에서는 left는 pp가 되겠죠? 그래서 후치 수식해 줘야 돼. 그러니까 have none left. 남겨진 것이 없다. 여기서는 이 none은 nothing. 사람이 아니에요. I have nothing. 아무것도 없다. I have none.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해야지 사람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nothing left. 남겨진 것이 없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주기에, 주기 위에. 그래서 여기 nothing. 요렇게 수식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기에. 줄 아니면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줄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미소를 매우 많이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 근데 누구만큼? 이 사람들만큼. 그러니까 줄 남은 것이 없는 사람들만큼. 그러니까 뭘 줘? 당연히 미소를 주겠죠? 그러니까 근데 미소를 줄 게 없어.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절망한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은 미소를 필요로 하다는 뜻이겠죠? 요거는 좀 문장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 those who가, 여기서 말하는 이 those who가 미소를 제일 많이 필요로 한다는 뜻이야. 자, 115번. 자, 여기선 that이 하나 생략돼 있고요. 그래서 나는 생각합니다. that절이라고. 그러니까 이 that절이 목적어 명사적 용법이 된 거야. 자, I have seen skies. 자, as blue as. 여기도 as as 원급 비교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 형용사는 요 명사 뒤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야 돼. 그러니까 매우 파란 하늘. 예. 자, 그런데 나의 고향에 그것들만큼 매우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있다. 근데 nowhere가 여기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도 nowhere가 any로 가고, 근데 부정을 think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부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본 적이 없다. 어떤 곳에서도 나의 고향의 그것만큼 매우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니까 고향의 파란 하늘이 최고였다는 뜻이죠. 자, 116번. 자, there will be a major development in the town. 그 마을에는 큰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존재 구문이죠. 근데 미래 시제로 들어온 거예요. 그 마을에는 큰 발전이, 주요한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And yet 하면은 이제 그러나, 자, 그러나 not a word has been said. 한마디의 말도, not a word 하면 한마디의 말도, 여기를 not이 있으니까 부정을 해줘야겠죠? 이제 수동태야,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의 말도 말하여지진 않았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그 계획의 영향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에게는 한마디의 말도 말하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in the past, 과거에는 each individual country had its own separate and distinct cultural identity. 각각의 개별적인 나라들은 자, 그것 자신의 분리된 그리고 독특한 문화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this is no longer true. 이것은 더 이상은 사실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자, although artificial Christmas tree are potentially endlessly reusable. 자, 여기 although 절이 일단 여기 들어갔죠? 자, they are usually made from non-renewable PVC plastic containing a little bit of lead. 자, although 절. 자, 인공 크리스마스 트리들은 자, 잠재적으로 끊임없이 재사용 가능하지만, although 절. 그래서 여기가 주격 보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잠재적으로 끊임없이 재사용 가능하지만, 자, 그것들은, 이 나무들은 일반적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재사용 불가능한 그 PVC 플라스틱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인데 그냥 후치 수식하는 게 더 편해요. 요렇게. 그러니까 뭐뭐 하면서 말고 약간의 납을 포함한 PVC 플라스틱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자, 119번. 자, 요것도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문장 중에 하나인데요. 자, 잘 봅시다. 자, sign language involve facial expression. 자, 이 sign language, 수화라는 얘기죠. 수화. 이제 그 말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사용하는 그 수화, 수화는 얼굴 표정, 손의 움직임, 그리고 몸의 위치, 그러니까 몸짓이라고 하면 되겠다. Body position. 제스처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It is full of ideas and concepts we can hardly express in oral language and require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요. 자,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의 it은 수화를 뜻하는 거예요. 이 수화는 생각과 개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고요. 명사 뒤니까 당연히 꾸며야 되겠죠. 자, in 이럴 때는 뭐뭐으로, 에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말로 하는 언어로 우리가 hardly 준부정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하는 언어로는 거의 표현할 수가 없는 어떠한 생각과 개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is가 A and B로 연결하는 거예요. 이 수화는 a quickness of eye, few of us develop. 자, 여기 few도 준부정에서 배우는 거죠. 여기도 또 that이 생략돼 있고요. 자, 여기서 이 develop이 꾸며주는 거는 이 quickness, 재빠름, 이거를 수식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few of us develop 하면 아주 소수의 우리만이 발달시킨다. 발달시키는 재빠름. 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발달시킬 수 없는 그 눈의 재빠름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 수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로는 거의 표현할 수 없는 생각과 개념들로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발달시킬 수 없는 눈의 재빠름을 요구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Ice Age winter was the greatest challenge that humans had ever faced. 자, 이 빙하기 겨울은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자, 명사 뒤니까 이렇게 꾸며야 되겠죠? 인간이 이럴 때 ever는 그냥 강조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거예요. 완료 시제에서 인간이 마주했었다. 인간이 마주했었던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